자, 그 다음 질문 봐볼게요. 자, Bird and the Japanese Bullet Train. 자, 새들 그리고 일본의 총알 열차. 우리나라 KTX 생각하면 되겠다. 엄청나게 빠르죠? 자, 에이지 나카츠 was an engineer. 자, 이 사람은 공학자였습니다. 엔지니어였대요. 공학자. 자, who was working. 일하고 있었습니다. 일하고 있었던 공학자. 자, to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용법으로 사용됐네. To improve a bullet train in Japan. 일본의 이 총알 열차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일하고 있던 공학자였습니다. 자, bullet train is a train. 자, 총알 열차는 열차입니다. That travel incredibly fast. 여기는 부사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Fast는 형용사 부사 다 돼. 그러니까 빠르게, 놀랍게 빠르게. 그 다음에 이런 그 travel은 여행하다가 아니라 이동하다. 놀랍게 빠르게 이동하는 열차입니다. But 그러나 Japan's bullet train design had a problem. 이 일본의 총알 열차 디자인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The Japanese bullet train could travel at 200 miles per hour. 200 하면은 16이니까 320km 정도 되겠다. 시속. 그러니까 시속, 우리나라 말로는 시속이라 그러지. 자, 시속 200마일로 그러니까 320km 이동할 수 있었어. 그러나 it created too much noise. 그것은 너무 많은 소음을 만들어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when it left a tunnel, 그것이 터널을 떠날 때, 그러니까 터널 들어갈 때 말고 터널에서 나올 때 the train would create booming noise. 그 열차는 쾅하는 소리를 만들고는 했습니다. 자, 이럴 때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석을 해주는 거야. Used to랑 비슷하게 해석을 해주는 거지. 자, 왜? Because it would make direct impact. 그것이 직접적인 충돌을 만들었었기 때문에, 만들곤 했기 때문에. 자, 요럴 때는 뭐뭐와 공기와 outside the tunnel, 터널 밖의 공기와 직접적인 그러니까 충돌을 만들고는 했기 때문에 쾅 하는 소리를 만들고는 했습니다. 자, to solve this problem, 여기도 목적이에요. solve 해결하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카츠는 nature 자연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의 고개를 돌렸다는 얘기는 자연을 의지했다. 그러니까 자연에서 해결책을 찾아봤다 뭐 이런 얘기겠지. 약간 의역해줘야 돼. After all, 어쨌든 he was not just an engineer. 그는 단순한 공학자는 아니었습니다. He was a bird watcher too. 그는 이럴 때는 또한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또한 새 관찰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새들 이렇게 뭐 관찰하고 그런 사람도 있잖아. 자, as a bird watcher, 새 관찰자 전치사네. 그러니까 로서 he had observed kingfisher bird with fascination. 그는 관찰해 왔었습니다. 과거 완료를 사용한 거죠.
Kingfisher 새들을. 자, 근데 이 사람은 과학자이기 때문에 이런 그 fascination 하면은 매혹이 아니라 아주 흥미롭게, 흥미와 함께, 흥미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해 줘야 돼요. 과학자들을 매료시키는 거는 신기한 현상. 그러면 그거를 흥미롭게 바라보게 되거든. 자, Kingfisher bird must efficiently fly into water. 이 kingfisher 새들은 효율적으로 물 속으로 날아가야 합니다. To catch food, 음식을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먹이를 잡기 위해서는, 얘도 목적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물 속으로 들어가는 새들 있잖아, 그지? 자, the kingfisher's beak allows it to enter into the water. 그래서 이 kingfisher의 부리, 그 부리가 allow 오형식이야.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합니다. 그것이 자, 물 속으로 들어가게끔 합니다. Without feeling a great deal of impact. 그래서 많은 충돌을 느끼는 것 없이. A great deal of, 많은. 자, 그래서 the kingfisher does not hit the water directly. 이 kingfisher는 물을 직접적으로 때리지는 않습니다. Instead, 그 대신에 it glide through the water. 그것은 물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자, because its beak is shaped in a way that, 자, 그것의 부리가 여기 its 그것의다, 소유격이죠. 자, that절한 방식으로. 그 다음에 shape이 동사로 하는데 형성하다, 만들다. 그러니까 만들어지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수동태니까. 그것의 부리는 that절한 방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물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자, 근데 어떤 방식이냐면 이 let이 또 사역동사예요. 그래서 오형식이라고 표시하고 2번이라고 그럴게. 여기가 실제로 1번이었으니까. 이게 문장동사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근데 사역동사니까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거야. 원형 부정사. 그러니까 물이 흘러가게 한다. 그것을 지나쳐. 여기서 그것은 그 새를 얘기하는 거지. Kingbird인가? Kingfisher. 자, kingfisher라는 그 새를 지나쳐서 물이 흘러가게끔 하는 방식으로 그 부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kingfisher 새는 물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자, 나카추 also observed owl. 나카추는 또한 올빼미를 관찰했습니다. The owl fascinated Nakachu. 그 올빼미는 나카추를 흥미롭게 하였습니다. Fascinate. 흥미롭게 하다. 자, because it is able to travel silently. 그것은 조용하게 이동할 수 있었기 때문에. Owl's feather have tiny little cut.
Owl의 날개 깃털은 작은 tiny, tiny도 작은이고 little도 작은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컷, 이렇게 잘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This minimize the noise. 이것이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이것들이 이 그 날개 깃털에 있는 어떤 조그만 틈들이. 자, made 당연히 pp겠죠. 뒤에 명사 목적 없고. 그러니까 꾸며야지. Made by owl's wing while it is flying. 그래서 그것이 날아가는 동안 올빼미의 날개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자, 나카츠 realized that, 나카츠는 that절을 깨달았습니다. These two birds held the answer. 이 두 마리의 새들이 답을 지니고 있다는 걸. For Japanese bullet trains problem. 일본의 그 총알 열차 문제에 대한. 이럴 때 for는 위한보다는 뭐뭐에 대한. 자, 나카츠 saw that. 나카츠는 that절을 보았습니다. The kingfisher bird could travel. 그래서 이 kingfisher 새들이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from air to water effortlessly. 이렇게 하면은 손쉽게 공중에서 물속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걸. 그래서 so he decided to mimic their beak shape. 그래서 그는 그들의 부리의 모양을 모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The beak shape became the inspiration. 그래서 이 부리의 모양이 영감이 되었습니다. For the front of the bullet train. 총알 열차의 앞을 위한 영감이 되었습니다. 비슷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자, in order to minimize the train's noise. 그리고 최소화하기 위해, 열차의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나카츠는, 얘가 문장 주어예요. Decided to replace the pantograph. pantograph를 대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This is a device. 이것은 장치입니다. That brings electricity to the train. 열차에 전기를 가져오는 장치입니다. 나카츠 decided to mimic owl feather. 나카츠는 올빼미의 깃털을 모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By making small cuts, by ing, 뭐뭐함으로써, 작은 틈들을 만들므로써 in the pantograph에. 자, because of the change, 이러한 변화 때문에. 여기서 change는 명사예요. 이러한 변화들 때문에 the Japanese bullet train is now much quieter and faster than it once was. 그것이 과거에 그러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조용하고 더 빠릅니다. 자, 얘는 훨씬이라고 해석해줘야지. 얘는 비교급 수식이니까. 뒤에 보면 er 있죠? 그 다음에 여기 was 들어가야 된다. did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앞쪽에 요 is 대동사예요. 대동사. 그러니까 과거에 그러하다, 그러했다, 그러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조용하고 더 빠릅니다. 여기까지.